안녕하세요. 강아지똥 서점입니다. 오늘은 엄마가 좋아라는 그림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모든 생명은 엄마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엄마 거북이 위에 새끼 거북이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 그림책은 모나지 않은 색채로 그려졌습니다. 고양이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 눈싸움 할까? 물고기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엄마 따라 나들이 가자. 악어가 등장을 합니다. 엄마 얼굴 보러 가야지. 고양이가 등장을 합니다. 활짝활짝 간지러워요 엄마. 쥐들이 등장을 합니다. 엄마 비스켓 좀 주세요. 사탕도요, 초콜릿도요. 나비가 등장을 합니다. 나비의 새끼는 이렇게 애벌레로 보여줍니다. 우리 엄마 참 예쁘다. 이제 병아리와 닭이 보입니다. 누가 빠른가? 준비 땅. 얼룩말이 등장을 합니다. 엄마 숨바꼭질해요. 누가 부를까? 우리 아기 예쁜 아기. 엄마처럼 빨리 뛰자. 소근소근 그래. 꼬불꼬불 엄마처럼 꼬불꼬불. 엄마 곁이 좋아요. 이제 엄마와 아이가 나왔습니다. 엄마 엄마 나 좀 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악수. 캥거루가 나왔습니다. 꼭 잡아 뛴다. 엄마 찾았다. 이렇게 올챙이가 나오고 깨구리가 나옵니다. 엄마 엄마 이리 와요. 엄마 예쁘지. 이제 꽃이 등장을 합니다. 다시 제일 첫 장면에 거북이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새와 새집이 보입니다. 자, 이 책의 페이지는 우리가 굉장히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나지 않은 색채로 만들어진 작품은 그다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모든 사물에는 엄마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책인 것 같습니다. 엄마와 아이 간의 친근감을 더 갖게 하는 그런 그림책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림책을 사다 보면 십이 페이지, 십삼 페이지 안에 끝나는 책들을 많이 만납니다. 그런데 이 책은 굉장히 많은 양의 페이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쪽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집중력을 키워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림책이 될 것입니다. 이상 강아지똥 서점이었습니다. 항상 좋은 그림책을 많이 만나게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